안녕하세요. 보드마스터 박쌤입니다. 오늘은 미술작품이 가득한 뮤제 소개시켜 드릴게요. 14세 이상 2인에서 4인까지 플레이 가능한데요. 주어진 규칙에 맞게 높은 점수를 얻을 수 있도록 작품들을 전시해야 하는 게임입니다. 게임 구성물입니다. 설명서 한 부 1부터 60까지의 작품이 5가지의 테마로 이루어진 뮤제카드 60장, 빨간 면은 샹들리에, 초록색 면은 계단이 있는 양면 토큰 30개, 고흐의 해바라기 작품이 그려진 갤러리 보너스 카드 3장, 요약 카드 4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카드에는 숫자와 작품의 이름, 작가 이름, 그리고 작품이 나온 연도가 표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색깔별로 회색은 풍경카드, 파란색은 물, 빨간색은 인물, 노란색은 건축, 초록색은 동물 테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게임 준비입니다. 2인, 4인이 게임을 플레이할 때는 51번부터 60번까지의 그림은 제거합니다. 3인이 게임 시에는 60번까지의 모든 뮤제 카드를 사용합니다. 모든 뮤제 카드를 섞어 더미를 만들어 놓습니다. 각 플레이어들은 샹들리에 계단 토큰을 12개씩 받습니다. 남은 타일은 이번 게임에 사용하지 않으니 상자에 넣어두세요. 6개씩 두 줄로 양면 토큰을 놓고 그중 총 6개가 초록색 계단면이 보이도록 모든 플레이어가 협의하여 선택합니다. 배열을 결정했다면 모든 플레이어의 미술관에 놓인 토큰의 배열이 똑같은지 확인합니다. 그림카드 더미에서 5장씩 손에 받아오고 나머지는 더미로 쌓아둡니다. 갤러리 보너스 카드 3장도 한쪽에 놓아주세요. 게임 진행입니다. 자신의 차례에는 손에서 그림카드 한 장을 선택하고 자신의 미술관의 앞면으로 전시합니다. 그림을 전시했다면 더미에서 그림카드 한 장을 뽑고 차례를 마칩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게임은 계속해서 진행됩니다. 그림 배치 규칙 알아볼게요. 같은 층에서는 전시번호가 오름차순이 되도록 놓아야 하는데요. 왼쪽에는 낮은 수, 오른쪽으로 갈수록 큰 수가 되도록 오름차순으로 놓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 23번의 그림을 전시하려고 할 때 카드가 놓여있지 않은 빈칸에 어디든 놓을 수 있지만 X표시가 되어 있는 곳은 오름차순으로 맞지 않기 때문에 그림을 전시할 수 없습니다.
갤러리 보너스는 가장 먼저 자신의 한 층의 갤러리를 모두 채운 플레이어가 획득하게 되고 게임 종료 시 보너스 카드 한 장당 4점으로 계산됩니다. 게임 종료입니다. 게임을 진행하다가 더 이상 그림을 전시할 수 없다면 자동적으로 패스하게 되고 모든 플레이어가 더 이상 그림을 전시할 수 없다면 게임을 종료합니다. 왼쪽 플레이어는 두 곳이나 그림을 전시하지 못했고 오른쪽 플레이어는 한 군데를 전시하지 못했는데요. 과연 몇 점이나 될지 점수 계산 알아볼게요. 먼저 전시한 그림 한 장당 1점을 얻게 됩니다. 현재 17장의 그림이 전시되었기 때문에 먼저 17점을 얻게 됩니다. 두 번째로 인접한 두 그림의 같은 테마인 경우에는 2점을 얻게 되는데요. 만약 같은 테마가 세 장이 놓여 있다면 각각 또 따로 점수를 얻게 됩니다. 세 번째로 계단으로 같은 색의 같은 테마가 연결되었다면 3점을 얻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갤러리 보너스 카드 한 장당 4점으로 계산합니다. 모든 점수를 합하여 승점이 가장 높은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 만약 동점인 경우는 자신의 미술관에 더 많은 그림을 전시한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 4인 게임으로 진행할 때는 2명씩 팀으로 게임을 진행하고 3인이 플레이할 경우는 양면 토큰을 10개씩 받아오고 1번부터 60번까지의 모든 그림 카드를 사용합니다. 기본적인 게임 방법은 모두 동일합니다. 여기까지 뮤제 게임 방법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요즘은 그림 작품을 소재로 한 게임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뮤제는 게임 방법이 어렵지 않아서 우리 어린 친구들도 또 온 가족이 함께 하기에도 좋은 게임인 것 같습니다. 오늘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으로 많은 힘이 되어 주시고요. 응원의 댓글도 기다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보드마스터 박쌤이었습니다.